자, 이번엔 4강의 4번 해볼게요. 자, 포카혼타스인데 포카혼타스 was actually a nickname. 포카혼타스는 진짜 이름이 아니고 애칭 혹은 별명이에요. 지금 보시면 주어 왔고 동사 왔고 보어 자리에 명사가 왔죠. 그리고 컴마가 찍혔어요. 그리고 나서 one of four names인데 one of 뒤에 복수명사 보이죠? 그럼 봐봐. one이 품사가 뭐였냐면 정확히는 대명사거든? 이렇게 명사, 컴마, 명사가 나오면 무슨 관계라고 했지 우리가? 이걸 동격 관계라고 했어요. 그러면 해석은 어떻게 하지? 동격이니까 뭐뭐인. 그럼 one of four names까지만 해보면 네 개의 이름들 중 하나인 애칭 혹은 별명이었던 거예요. 그러면 어떤 사람이 있는데 이름이 네 개인 거야. 그 중에 하나가 포카혼타스라는 이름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포카혼타스는 실명이 아니라 여러 개, 네 개 이름들 중 하나였던 거예요. 그 다음에 보세요. 명사하고 콤마 명사끼리만 같아야 되거든. 근데 one of 뒤에 복수명사 왔으니까 여기서 끊어볼게요. 그럼 생각해보자. 여기서 마무리가 돼야 되는데 안 끝났으니까 우리가 얘를 수식할 수 있는 것들 중에 하나가 오면 되겠지. 그게 뭐 아니면 뭐예요? 분사 아니면 관계사절이란 말이지. 그 중에 관계사절 온 거예요. 문법 조심하자는 얘기예요, 여기. 자, 아까도 우리 한번 해봤는데 이 자리에 what을 한번 써볼게요. What은 왜 안 되나요? 자, 뒤에 있는 문장 구조를 먼저 봐야 돼요. 문장 구조 보시면 The famous Indian girl 주어죠? Had 동사인데 누구의 자리가? 동사의 목적어 자리가 빠져있는 무슨 문장? 불완전한 문장이 왔죠? 그래서 이 that의 이름은 무슨 that? 관계대명사, 목관대니까 관계대명사고 what은 이름이 두 개였죠? 그죠? 얘가 관계대명사일 때도 있고 의문대명사일 때도 있고 이렇게 배웠단 말이지? 그럼 다시 한번 얘기해봐요. 둘 다 똑같이 뒤에 무슨 문장들 와요? 불완전한 문장 나오는 건 똑같았다고. 근데 관계대명사 that은 무슨 절? 형용사절이라고 배웠고 what은 무슨 절? 명사절이라고 배웠는데 이제 그림 보세요. 명사를 수식할 자리야. 명사를 수식할 수 있는 게 형용사절이겠어요? 명사절이겠어요? 형용사절인 거야. 그래서 what은 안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면 유명한 인디언 소녀가, 자, throughout은 전치사고 뭐뭐 하는 동안 내내, 뭐뭐의 전체에 걸쳐서 이런 뜻인데 throughout her life니까 일생 동안 내내, 평생토록 뭐 이렇게 해석해도 돼요. 그러면 일생 동안 내내, 뭐뭐 하는 동안 내내라고 써주시면 돼요. Throughout 전치사야. 뭐뭐 하는 동안 내내, 뭐뭐의 전체에 걸쳐서 뜻 두 가지로 쓰시면 돼요. 그래서 그녀의 일생에 걸쳐서 라고 해석해도 되고 뭐뭐 하는 동안 내내니까 평생 동안이요.
그럼 평생 동안 가졌던 네 개의 이름들 중 하나가 포카혼타스였다는 거예요. 됐죠? 두 번째 문장, although 문법 조심하시면 돼요. 아까 우리 문법 하나 했지? 이번엔 여기에요. 자, although는 품사 뭐라고 알고 있어요? 자, 분명 접속사인데 근데 쌤 봤을 때는 문제가 어디가 또 나올 수 있냐? 여기가 나올 확률이 더 높아요. 자, 우리가 문법 시간에 배웠던 거 한번 해볼게요. 여기다 적어드릴게요. 분사구문 중에 접속사를 생략하지 않고 쓰는 경우를 외우고 있으라고 했어요. 그게 뭐뭐 있었죠? 자, when, if, unless, once, although, though, until. 그죠? 뭐 얘네들 한 7개 정도 썼는데 이 7개의 접속사들은 특징이 뭐였냐? 이 뒤에 이렇게 ing형이나 pp형처럼 생긴 애들이 바로 올 수 있어요. 이 접속사들 다음에. 접속사는 원래 문장이 나와야 되잖아. 문장이 나와야 되는데 문장이 나오지 않고 이런 새끼 생긴 애들이 왔다. 그럼 뭐다 이건? 이거 뭐라고요? 이게 분사구문이라고요. 분사구문 이번 시간에 다 설명해 드릴 수 없어요. 이거 기억해야 돼 이젠. 우리가 분사구문이라는 걸 만들 때 뭐 했냐면 접속사를 원래 생략했었는데 생략하지 않고 써주는 경우가 있어요. 어떨 때 목적이 뭐냐? 의미를 명확하게 나타내고 싶을 때는 생략 안 하거든. 그러면 이제부터 이건 외워버리라고 했어요. 분사구문 중에서 접속사를 생략하지 않는 경우가 바로 뭐다? 얘네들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이 접속사들 다음에 어떤 모양이 나올 때 ing나 pp형이 나오면 이건 무조건 100% 꼭 반드시 분사구문. 그럼 이 부분 ing형 혹은 pp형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인데 이제 골라야죠. 우리가 ing는 능동관계일 때, pp형은 수동관계일 때 썼는데 어떻게 풀었지? 목적어가 있는지 없는지 가지고 풀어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앞 뒤에 as가 있을 거예요. 목적어 없었죠? 그럼 무슨 관계야? 수동관계니까 pp형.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숙어를 하나 써드리면 be known as죠. 뭐뭐로 알려져 있다. 쓰세요, 그건. be known as. 자, 그럼 보세요. 오늘날에는 포카혼타스로 알려져 있지만 우리가 양보의 접속사에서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비록 뭐뭐일지라도 하지 말고 뭐뭐이기는 하지만을 하라고 했죠. 그러면 오늘날에는 포카혼타스로 알려져 있지만 이렇게. 됐죠? 참고로 분사구문은 부사절이에요.
부사절이기 때문에 우리 부사절하면 떠오르는 그림이 뭐였냐면 접주동이죠. 그죠? 접주동이죠. 여기 컴마까지인데. 자, 그러면 당연히 이 자리에는 누가 올 수 없냐? 접속사가 들어갈 자리니까 누가 오면 안 되겠어요? Despite 같은 전치사는 나오면 당연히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컴마를 일단 찍었는데 meaning이 뭐냐? 그럼 주어냐? 얘가 주어일까요? 내가 여기다 일단 주어라고 표시해 볼게요. 쓰지 마세요, 여러분들은. 이거 왜 주어 안 될까요? 이게 주어라고 쳐. 자, 여기까지는 어차피 부사절이었으니까. 됐지? 여기까지는 부사절이야. 그럼 주절의 주어가 될 수도 있긴 하거든? 근데 동명사면 되잖아. 근데 동명사가 주어려면 동사 어디 있어야 돼요? 주어는 여기 있으면. 동사 어디 있어요? 여기에요? 이거 싸그리 무시하면 안 돼요. 지금 여기 잘 보면 이런 거 컴마 찍혀 있는 거 무시하면 안 됩니다. 문장 구조를 잘 봐야죠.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 접주동 잘 생각해. 접속사, 주어, 동사 다음에 컴마 찍었어요. 부사절이니까. 그럼 주절은 어떻게 생겨야 돼? 주어 다음에 동사 나오고 마침표 딱 끝나야 돼. 지금 여기 사이에 컴마 또 찍어요? 안 찍잖아요. 근데 지금 여기 뭐 컴마 있다고. 그럼 여기가 아, 여기 동사 있으니까 문장 맞네 이러면 안 돼요. Her given name이 주어야. 이게 동사고 얘가 보어고. 그럼 얘는 대체 뭐냐? 주어가 아니네? 당연히 아니죠. 잘 생각해 보세요. 지금 여기 보면 컴마가 있고 여기 컴마 또 있어요. 컴마 컴마가 또 있는 부분은 뭐 하는 일이냐면 이렇게 가로쳐야지. 여기는 주어가 나올 자리가 아닙니다. 동사가 나올 자리는 더더욱 아니에요. 알겠어요? 지금 잘 보면 여기 컴마까지 부사절 맞아. 그리고 여기가 무슨 절이겠어요? 여기가 주절이면 여기 컴마 컴마 있는 부분은 하는 일이 뭐냐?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려고 나온 거예요. 여기선 책에선 분사구문 써놨지만 분사구문 하지 마시고 분사라고 하세요. 그럼 우리가 분사의 모양도 두 가지잖아. 이렇게 이렇게, 그죠? 목적어 찾아볼까? Mischievous one 있잖아, 목적어 one. 뒤에 목적어 있으면 뭘 써야 돼? ing를 쓰고. 우리 해석 어떻게 했죠? 뭐뭐 하는 니은으로 끝나면 형용사예요. 그러니까 분사로 보시라고 한 거야. 그럼 목적어를 의미하는 포카혼타스로 알려져 있지만 이렇게 됐나요? 오케이. 그럼 포카혼타스가 무슨 뜻이에요? 장난기가 심한 사람이에요. mischievous가 장난기가 심한, 짓궂은 이런 뜻이거든. 보세요. 장난이 심한, 짓궂은. one은 사람이니까. 장난이 심한 사람을 의미하는 포카혼타스로 알려져 있지만 그녀의 given name 뭐야? 주어진 이름이 뭐야? 너도 이름이 주어진 거야, 부모님한테. 그럼 너의 진짜 이름.
주어진 이름. 이게 뭐야? 아모뉴트? 이거야. 그러니까 얘가 본명인데 얘는 별명이 뭐야? 포카혼타스야. 근데 왜 포카혼타스라는 별명을 가지게 됐어? 얘가 장난기가 심해. 됐지? 문법 잘 보셔야 돼요. 자, 넘어가기 전에 문법 포인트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 첫 번째 여기였어요. 첫 문장. 두 번째 어디였냐면 although도 있지만 더 중요한 건 어디다? 바로 이 known이다. 뒤에 목적어 없었기 때문에 PP형을 썼다는 거. knowing 안 되고요. 또 하나 조심해야 되는 게 바로 여기에요. 분사, meaning. PP형 안 돼. 혹은 동사는 되나요? 동사도 안 된다고 얘기했죠. 이 자리에 동사가 나올 자리가 아니에요, 아예. 그리고 her given name이 주어, 동사, 보어. 얘기했잖아요. 여기 주절은 여기였다고. 됐죠? 그러니까 여기 컴마 컴마 있는 건 동사가 나올 자리가 당연히 아니에요. 나올 거면 이 명사를 수식할 수 있는 분사가 올 자리인 거지. 이해했죠? 응. 자리를 잘 보시라고 해서 영어는 자리가 중요하다고. 그 다음 봅시다. yet이 문장의 맨 앞에 오면 아직이라는 뜻이 아니야. 그러나야. 그러나 그다음 또 어떤 단어 보이죠? also도 보이죠. 역접어 등장했고 also 등장했으면 3번 문장 내용이 좀 중요할 거예요. 그녀가 누구야? 포카혼타스로 합시다. 포카혼타스는 또한 keep the secret spiritual name 마코타. 마토아카. 그래서 이 여자애가 뭘 가지고 있었어요? Keep the secret spiritual name. 아주 비밀스러운 영적인 이름 마코아타. 요걸 가지고 있었다는 거야. 그럼 어떤 이름도 있었다? 다시 한번 마토아카라는 이름도 있었어요. 자, 얘가 본명이었어. 얘는 장난기가 심한 사람을 뜻하는 포카혼타스라는 별명도 있었고 이번엔 어떤 별명, 어떤 이름도 있어요? 마토아카라는 이름도 있던 거야. 그리고 when 보이죠? 잘 보세요. 아까 우리 했던 거야. 쌤이 아까 분사구문 얘기해줬잖아. 접속사 뭐뭐 있다고 했어요? When, if, once, until, although, though. 그죠? 했었죠? 그러면 얘가 접속사인데 접속사 다음에 뭐부터 하나 보세요. 또 PP형부터 왔죠. 지금 여기도 ing형 혹은 PP형 등장한 거예요. 뭐겠어요? 이것도? 분사구문. 병렬 구조인데 앞에서 분사구문이 나온 거면 and 다음에도 분사구문이 나오는 거예요. 따로따로. 따로따로 보셔야 돼. 그래서 분사구문 and 분사구문 이렇게 병렬 구조로 보시는 거고 앞에가 PP형 왔으니까 얘도 PP형이야? 그건 아니야. 따로따로 보시라고 했어요.
그럼 따로따로 보니까 baptize가 뭐냐면 누구누구를 세례를 하다거든. 원래 동사가 baptize가 누구누구한테 세례를 주다 이 뜻이야. 근데 목적어가 여기 있나요? 없나요? 없으니까 수동관계라서 PP형을 쓴 거고 그럼 뭐 했을 때? 세례를 받았을 때가 되죠. 그리고 뭐 했을 때? When married. 결혼했을 때인데 marry는 타동사예요. Marry는 타동사야. 이거 조심해. 문법. 능동 아니다. 이해했어요? Marry 모를까봐 한 번만 얘기해 줄게. Marry는 타동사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를 이렇게 쓰는 삼형식 타동사예요. 이 목적어를 주어로 빼면 어떻게 되지? Be 혹은 get 이렇게 써거든? 그 get married. 근데 조심해야 되는 건 얘는 by를 쓰지 않아요. 누굴 쓰냐면 전치사 to를 써요. 그래서 뒤에 명사 이렇게 쓰는데 그럼 be married to 누구누구와 결혼하다요. 됐나요? With 안 써요. 그러면 주어가 누구누구와 결혼하게 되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Marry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타동사라고 했어요. 그럼 목적어 필요했을 텐데 있다 없다? 여기도 없다. 그래서 수동관계라서 PP형 쓴 겁니다. 조심하세요. marrying 안 돼요. ing 붙은 거 틀려. 자, 그럼 뒤에 것만 해보자. 세례받고 결혼하게 됐을 때 누가? 포카혼타스겠죠. 자, she took the name Rebecca. 레베카라는 이름을 받았어요. 왜냐면 결혼하면 이름을 받거든. 남자 이름을 따라가게 돼 있거든. 자, 그러면 원래 본명은 아뮤누트인데 얘가 포카혼타스라는 이름도 있었고 그 다음 무슨 이름? 마토아카라는 이름도 있었죠? 그죠? 그리고 나중에 레베카라는 이름도 얻게 돼요. 됐나요? 그럼 이름 개수만 좀 우리가 세보면 몇 개야? 포카혼타스 하나, 그 다음에 아뮤누트 둘, 여기 셋, 넷, 됐죠? 네 개네. 그 다음, 자, she was never able to, be able to, 뭐뭐 할 수 있었단데 뭐뭐 할 수 없었다겠지. 여자가 to tell her own story, 자기 자신의 이야기를 말할 수는 없었지만 Pocahontas legend, 지금 잘 보시면 not 보일 거예요. But 보일 거고. not 법칙처럼 해석하시면 된다는 얘기야. 그녀가 자기 자신의 얘기를 말할 수는 없었지만 포카혼타스의 전설은 endure. 자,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last하고 동의어입니다. 지속하다, 지속되다. 400 years later, 400년 뒤에도 지속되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grow stronger. 잘 봐. grow는 자라다, 성장하다 그렇게만 하면 안 된다고 수도 없이 얘기했어요.
Grow라는 단어는 뒤에 지금 뭐 나왔지? 형용사가 왔어요. 형용사가 오면 몇 형식이 돼? 이 형식이 되니까 보어 자리 온 거지. 해서 어떻게 하라고 했죠? 무슨 무슨 상태가 되다. 그래서 뭐뭐 하게 되다예요. 자라다를 해석하지 마세요. 그럼 grow stronger 어떻게 됐다? 더 강력해지게 됐다 이거지. 뭐가? 포카혼타스의 전설은 더 강해지고 있다 이거죠. With each new generation은 세대가 거듭됨에 따라라고 해석하세요. 뭐뭐 하면서도 좋지만 새로운 세대가 지남에 따라, 새로운 세대가 지나면서도 뭐하고 있다? 약해지는 게 아니라 더 강해지고 있다 이거지. 됐어요? 이 무슨 무슨 상태가 되다 할 때 이게 왜 중요하냐면 무슨 무슨 상태가 되다 할 때 쓸 수 있는 게 get도 있고 become도 있어요. 그럼 get이나 become 뒤에 형용사 쓰면 다 무슨 뜻이라고? 뭐뭐 하게 되다예요. 그럼 여기에 쌤 여기다 get을 한번 써볼게요. Gets stronger. 틀려요? 똑같아, 해석은. 이상한 게 아니야. 그래서 단어로 외울 때 grow를 뭐 자라다, 성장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알겠어요? Grow는 1형식, 2형식, 3형식 다 있다고 했지. 뒤에 나오는 단어에 따라 틀리단 말이에요. 다시 한번 여기에 뭐가 왔기 때문에 형용사의 비교급인데 형용사라고 썼어요. 그럼 보어 자리잖아. 그지? 그래서 이 형식인 거야. 뭐뭐 하게 되다. 자, 내용 조심하세요. 다시 한번 보면 not A but B 구조기 때문에 but 뒤에 있는 문장이 중요할 건데 이 포카혼타스의 전설이 400년이 지난 다음에도 뭐 했어? 없어진 게 아니야. 지속됐어. 그리고 어떻게 됐죠? 세월이 지나면서도 없어진 게 아니고 강해졌다는 거야. 내용 조심하라는 얘기가 저런 거. 자, 그 다음 볼게요. 자, as an 11 or 12 year old 나왔는데 잘 보면 문법 하나 조심하시면 돼요. 여기 부분. 여기 하이픈 보여요? 짝대기? 이 하이픈 있을 때는 이 가운데 껴있는 걸 단위명사라고 하는데 이 단위명사에 s가 붙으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years 나오면 틀린다는 얘기예요. 짝대기 있을 때는. 알겠지?
As는 전치사잖아요. 여기서 전치사가 왔기 때문에 명사 어딨니? girl 있잖아요. 그죠? 명사, 전치사 짝꿍. 그러니까 요거를 문법에선 복합 형용사라고 하는데 문법 너무 복잡하게 볼 거 없이 하이픈, 짝대기가 있을 때는 뭐 하면 안 돼? S 붙으면 안 된다. 그러면 1600년대 초기에 11살 혹은 12살 소녀로서 그리고 one of the many children 나왔죠? one of the 복수명사 of the ruling chief, 이게 지배 추장이에요. 포카완, 포카탄, 포아탄인가? 포아탄. Present day Virginia. 오늘날 버지니아 지역의 이 지배 추장인 포아탄의 여러 자식들 중 하나였던 이 포카혼타스가 주어요. 지금 as부터 어디까지냐면 이 컴마까지는 무슨 구? 부사구. 되게 길어 보여도 부사구예요. 버려지죠? 그래서 주어 포카혼타스 나왔고 동사 live는 일형식 동사라고 기억하셔야 돼요. 자, during a time. time은 시간 말고 시대, 시기 이렇게 해석하세요. Of great change니까 커다란 변화의 시대에 살았다는 거예요. 자, for her people인데. 자, during 문법 조심하시고 항상 이 전치사 during은 누구랑 비교를 많이 해요? While하고 비교를 많이 하죠. While은 접속사인데 뒤에 문장 온 거 아니잖아? While 안 된다. 자, while 나오면 틀립니다. 그 뭐 하는 시기에? 부족민들에게 커다란 변화의 시기 동안 살았어요. 근데 이게 어떤 시기냐? 변화의 시기, 어떤 변화의 시기냐? A time of war, 전쟁의 시기이기도 했고요. Struggle with, 누구누구와의 투쟁의 시기이기도 했어요. 누구와의 투쟁? English colonist인가 영국 식민지 개척자들과의 투쟁의 시기. 이 시기에 이 시기라는 커다란 변화의 시기 동안 살았던 거예요. 됐죠? 오케이. 내용은 어려운 내용은 없지만 문법적인 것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학교에서 여기 문법 내용 설명한 게 있다면 꼭 확인을 좀 해보세요.